띄웠어요. 센스 있는 패스!
오! 야!
정득합니다. 아바리엔토스 빈 공간 찾았어요. 외곽 kick-out 패스 김영현.
와, 잘 내줬어요. 아하! 공격력 하나만큼은 또 훌륭하거든요.
예.
이 선수의 올 시즌 활약이 좀 기대가 됩니다.
이대성 먼 거리 석점!
네!
않았습니다. 리바운드 이대성 넘어왔습니다. 속도를 올리면서 스텝 밟고 올라갑니다. 직접 이대성.
이야! 드리블 돌파 이후 유로 스텝으로 수비수 제쳐냈죠?
예. 이대성 drive in 올라갈 때 휘슬.
정말 모든 부분에서 이 아바리엔토스의 영향력이 돋보이네요.
그렇습니다. 아바리엔토스 빙글 돌아 나왔습니다. 숏 코너 점퍼 직접 해결합니다.
자,
이대성 직접 쏩니다. 석점!
이야! 아바리엔토스는 굉장히 좀 여유로워요.
예.
지금 두 명의 수비수가 붙었는데 순식간에 안쪽으로 들어가는 프림을 잘 봐줬죠.
베이스라인 타고 들어갑니다. 이대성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이번에 자유투라인 점퍼 림 안쪽에 터널됩니다. 은도의 스크린 이대성 이번에 자유투라인 점퍼 깔끔합니다.
이야!
중앙에서 프림이 아바리엔토스에게 미스매치 kick-out 패스 이우석 미드레인지 정확합니다. 빠르게 넘어가고 있는 이대성 이번에 엘보 점퍼입니다.
야!
정확합니다. 아바리엔토스 수비를 찢어버렸어요. 득점!
네!
자, 이대성 이번에 이우석 앞에 두고 미드레인지 정확합니다.
요! 와!
자신감이 넘칩니다. 자신감이거든요.
그렇죠?
아바리엔토스 수비를 찢어버렸어요. 득점!
네! 자, 랩 스크린 이후에 2대 게임을 통해서 홀딩까지 잘 들어갔습니다.
바운드 패스 프림 높은 고에서 깔끔합니다. 욕심도 있을 거예요. 뭔가 보여주고 싶은 욕심이 있을 텐데 파울 때문에 지금 제대로 못 보여주고 있거든요.
야!
석점. 14. 이우석이 수비하고 있습니다. 이대성 엘보 점퍼 정확해요.
야! 네!
코너가 완전히 비어있습니다. 와이드 오픈.
야!
아바리엔토스 spin move kick-out 패스 반대편 발에 맞추고 쏩니다. 석점.
80 대구한국가스공사 울산.